지금 제가 여기 햇빛 알레르기 때문에 올라온 거를 피부를 좀 가라앉혀주고 여기에 있는 것들을 좀 치료해주기 위해서, 네, 그래서 지금 숯 머드팩을 해보려고 합니다. 보여드릴게요. 근데 진짜 여기 따갑네요, 너무. 네, 햇빛을 저는 많이 보면 안 되나 봐요. 햇빛 알레르기가 있어서 피부가 다 이렇게 올라와요. 여기도 올라오고, 네, 뭐 팔에도 올라오고. 그래서 네, 저 같은 사람들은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햇빛 알레르기 요거를 어, 올라오는 걸 한번 자, 여기 여기 붙여줄게요. 굉장히 따갑거든요. 지금 이걸로 진정을 잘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고정시켜도 되고, 근데 저는 이 비닐 안 하고 그냥 거즈를 많이 붙였으니까 여기 위에다가 할게요. 자, 자신의 이거에 맞게 하세요. 저는 지금 이거 하고서는 많이 안 움직일 거거든요. 여기다 이렇게 거즈를 올리고 바로 테이프를 이렇게 붙일게요. 근데 원래 정식은 여기 위에다 비닐 있죠? 비닐 같은 거 하나 여기 들어있거든요. 여러 장 들어있거든요. 그거를 여기다 대시면 돼요. 그래서 지금 반창고를 고정시켰죠. 자, 이렇게 보시면, 자, 거즈, 거즈, 그리고 이거, 어, 머드용 수팩, 그리고 지금 그 반죽, 그리고 다시 밑에 거즈, 그리고 비닐 이렇게 했어요. 그러니까 거즈, 반죽, 반죽, 거즈, 비닐 이렇게 이거는 따르게 했거든요. 지금 여기다가는 이게 검은 게 많이 묻잖아요, 피부에. 근데 저는 지금 일부러 이렇게 한 거거든요. 빨리 이제 그 햇빛 알레르기가 가라앉고 치료가 좀 빨리 되라고. 근데 이게 이렇게 묻는 게 좀 싫으신 분들은 거즈와 그리고 반죽, 그리고 거즈, 그리고 비닐 이렇게 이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. 이것도 이렇게 햇빛 알레르기 있는 데다가 붙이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기존의 것을 떼면 이렇게 많이 묻어요. 묻죠?
묻는 게 싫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. 묻는 게 싫으신 분들은 자, 제가 지금 방금 다시 한 거, 네, 비닐, 거즈, 반죽, 거즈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면 조금 더 피부에는 덜 묻을 거예요. 근데 효과는 좀 더디게 볼 수 있으니까 저는 사실 이거보다는 아깝게 더 좋거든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붙여주고, 이거 붙여주면 좋은데 지금 저 혼자 하려니까 <laughs> 뭔가 우당탕탕 느낌이 나, 우당탕탕 느낌이 나지만 그래도 이렇게 해서 햇빛 알레르기가 빨리 가라앉고 정상으로, 정상 피부로 돌아왔으면 좋겠네요. 네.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고, 이렇게 해서 한 여덟 시간 있다가 떼도 된다고 하는데 저는 또 다음 일정이 있어서 한 두세, 두 시간? 세 시간 있다가 떼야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아, 젠톡스 숯 머드팩 분말로 어, 뜨거운 물만 부어서 이렇게 반죽해서 팔 수 있는 너무 간편하게 나온 겁니다. 그러니까 마스크팩이나 뭐 수패치나 그거 좀 다른 용도로 쓰일 수 있겠죠. 저처럼 이렇게 피부에 좀 직접적인 영향을 빨리 주고 싶으면 이런, 어, 젠톡스 머드팩, 어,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녕.